안녕하세요. 에이치에스 일렉트릭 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과천 린파밀리에서 어, 팔십오 인치 무타공 설치하고, 자, 정품 브라켓을 사용해서 고객님 앞에서 테스트해드리고 있어요. 자, 고객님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호응도가 너무 좋으신데요. 자, 아직까지 무타공 티비는 불안하시거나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저희는 절대 입으로만, 말로만 안전하다, 안전하다, 튼튼하다 얘기하지 않습니다. 눈으로 확실하게 보여드리는 티비. 자, 에이치에스 일렉트릭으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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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o high, so high, so high. Oh, oh, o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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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o high, so high, so high. Oh, angels sing from up above. You know you make my world light up.
안녕하세요. 에이치에스 일렉트릭 티비 설치팀장입니다. 자, 린파밀리의 팔십오 인치 지금 무타공 베이스는 설치를 끝냈고요. 자, 어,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삼성 정품 브라켓으로 설치를 마쳤어요. 자, 정품의 장점은 상하, 어, 좌우로 다 움직이면서 나중에 티비를 꺾어 보시거나 아니면은 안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자가정리가 된다는 게 아주 장점이고요. 자, 저희 무타공 티비의 또 다른 장점은 대리석에 어떤 손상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어떤 특정 업체라고 말씀드리기엔 뭐하지만 대리석의 그 기둥들이 닿으면서 이 비싼 천연 대리석들이 스크래치를 먹거나 나중에 철거를 할 때 보면 크랙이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가서 누가 잘못했니, 네가 잘못했니, 내가 잘못했니, 왈가왈가 할 수 있는 분쟁 관계가 생길 수 있는데요. 자, 저희는 벽면에 아예 닿지를 않습니다. 닿지를 않기 때문에, 자, 보이시죠? 그래서 나중에 차후에도 완벽히 백 퍼센트 완벽 복구가, 원상 복구가 가능하고요. 그로 인해서 분쟁 관계나 나머지 싸움이 벌어질 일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대리석이 걱정되신다, 비싼 대리석을 했다 그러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I need somebody who can love me at my worst. No, I'm not perfect, but I hope you see my worth. 'Cause it's only you, nobody knew I put you first. And for you, girl, I swear I do the worst.
안녕하세요. 자, 무타공 벽걸이 티비의 생명은 튼튼함. 자, 얼마나 튼튼한지가 궁금하시죠? 자, 걱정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저는 참고로 팔십오 킬로그램 제가 매달려서 테스트를 해드릴 거예요. 자, 다리 쪽을 잘 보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턱걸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자, 둘, 자, 셋, 자, 넷, 자, 다섯. 언제나 튼튼하고 확실한 무타공 벽걸이 원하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I can tell what you're thinking, you always be making the worst of it all. Did you think by now I'd be crashing and burning straight through the wall? Same as I ever was, I do it all because life's too short to not.
자, 림파에서 팔십오 인치 무타공 티비 설치 완료했습니다. 자, 화면도 예쁘게 잘 틀어놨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객님이 원하시는 삼성 정품 상하 움직이는 브라켓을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팔십오 인치라서 일반 고객님들 움직이는 브라켓 못, 사, 못 사용한다고 알고 계신 분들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움직이는 브라켓의 최고 장점, 앞쪽으로 쭉 뽑아서, 자, 고객님들이 식사를 하시던 커피를 하든 술을 한잔 마실 때도 이렇게 어느 정도 각은 틀어서 볼 수 있어요. 그거보다 더 좋은 거는 이만큼의 공간이 있다 보니, 자, 안쪽에 설치되어 있는 게임기, 그 다음에 세탁 공유기, 원 커넥터들, 얘네들이 고장이 났을 때 자가정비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가정비를 마치고 다시 원상복구를 쑥 해주면 다 쭉 밀어 넣을 수 있죠. 그러면 사람을 부를 필요도 없고 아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자, 고객님 조명 한번 꺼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상하 무드등까지 추가로 설치를 했고, 손님들이 오셨을 때나 이럴 때 음악 틀어놓고 차 한잔, 술 한잔 아주 좋고 분위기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겠죠. 자, 언제나 무타공티비에 궁금하시거나 뭐 궁금증 있으시면 전화 편안하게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I need somebody who can love me at my worst. No, I'm not perfect, but I hope you see my worth. 'Cause it's only you, nobody knew I put you first. And for you, girl, I swear I do the worst.